자, 우리 가스계 소화 설비의 작동 방법에는 네 가지가 있다라고 그랬어요. 네 가지, 네 가지. 첫 번째 뭡니까? 교차 감지기, 교차회로 감지기를 A, B 감지기를 동작시켜서 동작하거나, 자, supervisory 판넬을 눌러서 어떻습니까? 동작시키거나. 그 다음에, 자, 여기 보시면 봉판이 있어요. 우리가 이제 실제 설비에서 설명하겠지만, 여기 손잡이를 잡아 빼서 뒤에를 때려서 수동기동시키거나, 즉 솔레노이드 밸브를 수동기동시키거나, 그 다음에 수신기에서 작동 시험을 하거나, 이렇게 네 가지가 있죠. 물론 한 가지 더 추가하는 건 있어요. 왜? 저장용기에도, 우리 기동용기, 저장용기에도 니들 밸브가 달려 있는데 똑같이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어요. 봉인된 손잡이가 달려 있는데 이걸 뺀 다음에 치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는 다섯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자동 동작을 한번 시켜볼게요. 자, 감지기 A. 지금 화재가 들어왔죠. 마찬가지로 우리 항상 뭔 수신기가 있다고 그랬어요? 얘의 전용 수신기가 있더라. 전용 수신기가 있으면 모든 제어는 얘가 합니다. 대신 화재 접점, 즉 확인 접점은 다 메인 수신기에서 받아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메인 수신기도 눌렀죠, 지금. 왜? 감지기 동작했습니다 라고 해서 지금 감지기 하나가 동작 들어와 있으니까 감지기 하나 동작했습니다 라고 해서 어떻습니까? 현장으로 나갔다는 얘기죠. 물론 지금 연동을 사이렌 연동 정지를 해놨는데 지금 계속 사이렌은 나가고 있겠지. 이렇게 제가 시끄러우니까 정지를 해놓은 거고요. 사이렌 정지 상태로 해놨다. 자, 그럼 이제 감지기 하나가 더 만약에 동작을 했다. 자, 동작을 했다. 지금 보시면 카운트 하는 게 보이시나요? 30초 카운트에서 지금 19, 18, 17 이렇게 가고 있는 게 보이시죠? 보이십니다. 자, 이럴 때 abort 스위치를 누른다. 어떻습니까? 타임이 섰습니까? 아, 일시정지 스위치라고 그랬죠? 이 노란 스위치는 일시정지 스위치예요. 자, 이 일시정지 스위치는 제가 실습 시간이나 이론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절대 리셋이 아니다라고 그랬어요. 자, 실제 장비가 동작을 했다 그러면 리셋을 누르시고 얼른 관리자한테 전화를 해서 수신기를 복구시켜야 돼. 수신기를. 오당정 됐다면. 맞습니까? 설명드렸습니다. 절대 abort 스위치는 일시정지다. 일시정지다. 다시 말씀드려서 뭐예요? 리셋이 아니다. 그러면 다시 제가 떼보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카운트를 다시 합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이제 솔레노이드를 격발할 거란 얘기죠.
지금 보시면 솔레노이드가 적발되는 걸 보실 수 있었습니다. 이게 자동 기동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뭐다? 절대, 절대, 절대 이 abort 스위치는 뭐가 아니다? 네, 리셋이 아니다. 일시 정지하는 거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현장에서 가끔 가다가 저게 뭐라고 합니까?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야. 리셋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야. 복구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는 거야. 복구가 아니다. 그래서 지금 자동 기동으로 한번 해봤고요. 물론 이렇게 자동 격발이 되게 되면 뭐가 동작하겠습니까? 기동용 가스가 방출될 거고요. 기동용 가스가 방출되면 뭐? 이 압력 스위치가 동작을 할 겁니다. 자, 압력 스위치가 동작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방출 확인이라고 RM 수동 조작함이 표시가 될 거고 방출 표시등이 점등됩니다. 우리 전기 결선 시간에 다 해봤죠. 전기 결선 시간에 다 해봤습니다. 이걸 동작시켜보고 전기적인 작동 메커니즘에서 다 해봤단 말이죠. 지금 실제 설비를 가지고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동작이 될 것이죠. 그러면 이제 수동 조작함에 의해서 한번 동작을 시켜볼게요. 수동 조작함에 의해서. 항상 솔레노이드 복구를 할 때는 어떻게 그랬습니까? 수신기 복구 상태를 확인하라고 그랬죠. 항상 제가 아까 둔 것처럼 수신기 복구 한번 눌러서 수신기에 화재가 없는 거를 확인하신 상태에서 어떻게 솔레노이드를 복구시킨다. 이거를 명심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수동 조작에 의해서 한번 격발을 해보겠습니다. 자, 솔밸브 정지, 즉 자동 연동 정지 상태에서도 여러분들 수동 기동시키면 무조건 기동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게 나아요. 요새 생산된 제품에는 정지를 놓게 되면 이 수동기동 스위치가 안 먹는 타입도 있다라고는 해요. 저는 아직 못 본 것 같은데 어쨌거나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수동기동을 시켰다라는 건 뭐야? 사람이 화재를 발견한 것이다 라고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아, 화재를 사람이 발견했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면 무조건 격발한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제 제가 해당 방어구역에서 사람이 화재를 발견했다. 그럼 뚜껑을 여는 거죠. 자, 이렇게 뚜껑을 열면 우리 수동 조작함 가스계 뭐야 우리 밸브 쪽 스프링클러 설비 쪽에서 수동 조작하면 열어봐야 소리가 나지 않아요. 즉 상대적으로 위험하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수동 조작을 해도. 왜? 물만 넘어가면 끝난다는 얘기죠. 사람이 다치거나 사망할 염려는 없다 이거죠. 그래서 뚜껑을 열더라도 어때요?